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레위인들이 거할 성읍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도피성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겹칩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이 거할 성읍 6, 7절에 보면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의 피할 도피성 6. 그러니까 레위인들에게 48 성읍을 주게 되는데 그 중에 6 성읍은 도피성이 됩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에게 모두 48 성읍을 주어라. 그래서 레위인들은 그 성읍에 모여 살아야 되지만 동시에 또 각 지파가 있는 곳에 흩어져 살아야 된다. 이게 교회와 같습니다. 그죠? 예, 우리도 교회에서 열심히 모여야 됩니다. 그러나 이 모인 곳이 어디가 돼야 되는가 하면 모든 사람들이 있는 구석구석에 교회가 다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둠 속에 남겨진 땅이 하나도 없도록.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이곳에 다 흩어서 48개의 성읍과 들을 주어라. 44절 5절 너희가 레위인들에게 줄 성읍의 들은 성벽으로부터 사면 2000규빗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편 남편 서편 북편으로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다. 그래서 성도 주고 성읍 그리고 이제 가축들을 키워야 되잖아요. 그걸 먹일 수 있는 그 들도 주어라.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레위인들의 성읍과 들은 소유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살아가기 위한 공간을 뜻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 땅의 주인은 다 누굽니까? 그 지파입니다. 레위인들에게는 땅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 땅을 이제 내어주는 겁니다. 살 수 있도록. 자, 8절 이스라엘 자손 산업에서 레위인의 너희의 줄 성읍이 줄 때 많이 얻은 자에게서는 많이 취하여 주고 적게 얻은 자에게서는 적게 취하여 줄 것이라. 각기 얻은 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참 중요한 말씀이죠. 여러분 많이 받았습니까? 주님께 많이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주님의 원칙입니다. 우리가 복을 많이 받았습니까? 그럼 그 복을 많이 나누어야 됩니다. 많이 준 자에게 많이 찾겠다 그랬거든요. 재능이 많습니까? 그러면 주님과 이웃을 위해 재능을 다 써야 됩니다. 건강합니까? 그럼 그 건강을 가지고요, 이 어렵고 힘든 사람, 또 교회 봉사, 필요한 일을 위해서 자신을 다 내줘야 됩니다. 자신을 위해 건강을 주신 게 아닙니다. 우리 자신만을 위해 물질을 주신 게 아닙니다. 그런데 내어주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줄어들지가 않습니다. 참 이상합니다. 과도히 아껴도요, 다 줄어듭니다. 어떻게 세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넉넉하게 구제하는데도요, 늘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받았습니까? 받는 것만 좋아하면 안 됩니다. 뭐가 들어올 때 늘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주셨을까? 그래야 그것 때문에 안 넘어집니다. 안 그러면요, 받은 것 때문에 넘어진다니까요. 차라리 안 받는 게 낫습니다. 없을 때는 잘했습니다. 근데 생기고부터는요, 오히려 더요, 사람이요, 사람이 더 이렇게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원칙입니다. 많이 받은 자는 많이 내놔라. 성읍이 큰 땅을 받았잖아요. 누가 큰 땅을 받았습니까? 숫자가 많은 지파는 큰 땅을 받았거든요. 그 큰 땅은 어떻게 됩니까? 더 많은 고을을 레위인들에게 내주라는 겁니다. 그래야 어떻게 될까요? 그 땅 구석구석에 누가 있게 됩니까? 레위인들이 있게 되거든요. 그게 안전한 겁니다. 여러분 바빠지잖아요. 바빠질수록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넓어지잖아요. 활동이 넓어집니다. 와, 다닐 곳이. 다닐 곳이 많을 구석구석마다 더 많이 뭘 세워놓으라고요? 네. 내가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거점들을 다 만들어놔야 됩니다. 바쁘건 바쁜데, 바빠졌는데 주님을 위한 것은 비례로 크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일에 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뺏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쁘면 일이 많을수록 이에 비례해서 주님을 구하는 일도 많아져야 됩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일도 잘 되고 주님의 뜻도 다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바쁘다고 우리는 뭐부터 다 줄입니까? 교회 생활부터 줄이거든요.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바쁠수록 아, 빈 공간이 많구나. 활동할 공간이 많구나. 훨씬 넓어졌구나. 넓어졌으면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 좁을 때만큼 동일한 비율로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자리들을 다 마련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흔들리지 않는다. 그래야지 주님 뜻대로 계속 우리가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도피성이 나옵니다. 여기서 선한 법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도피성 개념은 정말 귀한 개념입니다. 11, 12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해라. 그릇, 이 그릇이란 말은 오살입니다. 이거는 이제 실수로 한 겁니다. 우연히 그래 된 겁니다. 그래도 피하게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보수할 자에게 도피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래서 이제 막 이게 예를 들면 우리 아버지가 뭐 죽었잖아요. 그러면 그 자식들이 원수 갚으려고 막 찾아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요, 판결을 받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너무 막 화가 나고 분노가 치미니까 이때 죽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그때까지 어떻게 해요? 도피성에 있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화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실수하기 쉽거든요. 그 화를 가라앉히고 좀 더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객관적으로 판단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일으킨 사람 어디로 보내신다고요? 도피성으로 가라는 거예요.
자, 이게 오살인지 고살인지 이걸 구분해야 됩니다. 이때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살은 뭡니까? 이거는 그냥 지나가다가 뭐 돌이 있어서 뭐 새를 맞추려고 던졌는데 그 돌에 사람이 맞춰 죽고, 이건 오살인 겁니다. 고살은 뭡니까? 사람 오기를 딱 기다렸습니다. 그 사람을 향해서 연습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딱 올 때 돌을 딱 던진 거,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고살인 겁니다. 다릅니다, 완전히. 그냥 집에서 뭐 하다가 화분이 뭐 떨어져가 죽었어요. 그냥 밑에 있는 사람이. 이거는요, 이거는 완전히 내 의도와 상관없는 거예요. 내가 이건 너무 내가 미안한 거지. 미안하지만 이거는 뭡니까? 내가 살인이 아니죠, 이거는. 그런데 그 사람 지나갈 때 딱 계산했다가, 예, 딱 지나가는 거 맞춰가지고 딱 떨어져. 이거 완전히 다른 겁니다. 이걸 구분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피해를 입은 사람은 이 구분이 됩니까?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시간이 필요하다. 이게 도피성입니다. 도피성의 위치는 세 성읍은 요단 이편, 세 성읍은 가나안 땅. 요단강 건너가기 전 거기에 두 지파 반이 남아 있잖아요. 거기에 도피성을 주고, 그 요단강 건너서 나머지 지파들이 있는 그곳에 또 도피성 세 개를 주고, 그 도피성이 6개가 됩니다. 자, 15절 아주 중요한 구절입니다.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만이 아닙니다. 타국인도 되고 이스라엘 중에 우거하는 자도 다 해당됩니다. 하여튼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땅에 있는 사람은 누구나 다 여기에 도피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다 내게로 오라는 게 바로 이겁니다. 이스라엘만 아닙니다. 이건 할례 받은 사람만 아닙니다. 경건한 사람만 아닙니다. 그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누구라도 이스라엘 자손, 타국인, 이스라엘 중에 우거하는 자라도 그 땅에 있는 사람은 누구라도 도피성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릇 살인한 자, 이게 이제 오살이죠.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죽인 게 아니라 실수로 우연히 이렇게 된 겁니다. 자, 도피성에 해당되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 도피성에 와도 잡아내죠. 이런 사람들은 고살한 자들입니다. 죽이려고 의도를 갖고 죽였습니다. 철 연장으로 죽일 만한 돌로 던졌는데 그냥 던진 게 아니라 딱 죽일 만한 돌로 던진 겁니다. 죽일 만한 나무, 또 미워하는 까닭, 기회를 엿보아서 원한으로. 이런 사람들은 도피성에 해당이 안 됩니다. 도피성에 해당되는 자는 그릇 죽인 자들, 오살이죠. 우연히 실수로. 그래서 원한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었는데 뭐 그냥 이렇게 그 사람이 그냥 미끄러져 가지고 죽은 거죠. 기회를 엿봄 없이 뭘 던졌는데 그냥 근데 사람을 못 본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이 거기 뒤에 뭐 앉아 있었다든지 이런 겁니다. 원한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닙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일단 도피성으로 빨리 피하는 겁니다. 그러면요, 그게 다 밝혀질 때까지 시간을 벌고, 이게 오살인 자, 고살인 자. 고살이면 이거는 뭡니까? 이건 죽이는 겁니다. 그러나 오살이면 어떻게 됩니까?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서 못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연히 죽였다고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남을 아프게 했으면요, 자기도 어느 정도 책임을 져야 됩니다. 참 너무 너무 이게 뭡니까? 공평하지 않습니까? 네. 도피성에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죽어도 그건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우연히 사람을 다치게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나는 도피성에 갔습니다. 그러면요, 안전합니다. 그런데 남 아프게 해놓고 밖에 나와가 마음대로 살아요. 그때 지나가는 사람이 발견해서 죽였다. 괜찮다는 겁니다. 이겁니다. 자, 27절. 피를 보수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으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그를 위하여 피 흘린 죄는 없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있어야 됩니까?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는 못 나옵니다. 죽어야만 나오는 겁니다. 빨리 죽어야 되겠죠. <laughs> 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죽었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다 사해진 겁니다. 이게 도피성에 숨겨져 있는 이게 복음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생명을 가볍게 하지 마라. 이제 고살한 자라 할지라도, 의도를 갖고 죽인 자라 할지라도, 이제 그를 판결하고 죽이려고 할 때는, 무릇 사람을 죽인 자는 고살을 자를 증인들의 말에 따라 죽일 것인데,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고, 한 증인만 말 듣지 마라. 여러 사람의 이야기를 다 들어보고 판단해라. 그리고 살인죄를 범한 고살자의 생명은 속전을 받지 마라. 여러분, 생명은 생명으로만 갚는다. 돈 있다고 안 된다, 그죠? 사고 쳐놓고 돈으로 무마하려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십계명도 그렇고 하나님의 법에는 돈은 안 통합니다. 눈에는 눈입니다. 내가 남의 눈을 상하게 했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돈으로 보상할 수 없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나는 어떻게 된다고요? 내 눈을 똑같이 상처를 입혀야만이 됩니다. 이에는 이고 생명에는 생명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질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판결에는 돈이 있고 없고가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똑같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똑같이 받아야 될 벌을 다 받게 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벌입니다. 굉장히 공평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는 이런 게 없었습니다. 돈 있는 사람은요, 뭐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안 통합니다. 자, 도피성에 피한 자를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 땅으로 또 못 나옵니다. 그죠? 내가 빨리 나가고 싶어서 보상금을 내고 내가 나가게 해주십시오. 이것도 안 되는 겁니다. 돈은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속전은 보상금을 말하는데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생명은 생명으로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생명입니다. 동등처벌의 원칙입니다.
자, 적용입니다. 다른 사람의 동기와 의도가 무엇인지 알 때까지 판결을 유보해야 된다. 그죠? 우리도 저 사람이 왜 저랬을까? 좀 판결을 유보해야 됩니다. 너무 빨리 판단하잖아요. 그래서 실수할 수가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 사람이 누가 되었지 도피성에서 보호받을 자격은 있고요. 도피성이 레위인의 성읍이라는 것은 뭡니까? 그곳에서 말씀을 배우며 보내라는 뜻입니다. 그곳에서 거룩하고 구별되게 자신을 새롭게 하는, 예, 바로 그 자리가 바로 도피성입니다. 그냥 도망가서 그냥 있는 게 아닙니다. 거기 레위인들 사이에 둘러싸여서 말씀도 배우고 질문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게 도피성입니다. 도피성이 안전한 이유는 그곳이 성과 성벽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도피성은 누가 지킨 사람이 있어서, 이 레위인들이 있는데 군인이 아니잖아요. 도피성이 안전한 이유는 하나님이 지정하신 곳이기 때문에 안전한. 우리 교회가 안전한 이유는 이곳에 하나님께서 지정하셨기 때문에 교회가 안전한 곳입니다. 도피성과 다른 곳 구별은 하나도 없습니다. 거기에 뭐 이렇게 뭐가 큰 뭐 이렇게 뭡니까? 이게 담이 있고 뭐 전혀 그런 거 없어요. 똑같은 성입니다. 근데도 왜 그 성에 가면 안전합니까? 하나님이 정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교회가 은혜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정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정하심을 믿고 온 사람에게 하나님은 뭐라 하신다고요? 은혜를 주시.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죠. 예수님이 하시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참 이겁니다. 믿음으로 온 그 사람은 은혜 받는 겁니다. 여기가 뭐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여기 산부인과 아니었습니까? 산부인과. 저 옆에는 뭐가 있습니까? 보신탕집이 있고, 저녁에 되면요 갈비집 냄새가 막 4층에 올라오고. 근데도 이곳이 특별한 이유는요, 하나님이 이곳을 아나돗이라고 우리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특별한 곳입니다. 이곳을 믿고 오는 사람에게 주님이 뭐라 말씀한다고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야, 너무 귀한 말씀이죠. 자, 도피성이 안전한 이유. 성과 성벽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정한 곳이기 때문에 안전하다. 하나님이 있으라는 곳에 있을 때가 제일 안전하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어디로 오라고요? 피난처로 오면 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갈 곳이 있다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곳에 가면 주님이 잘 왔다고 기다려주시고 좋은 거 가르쳐주시고, 그리고요 또 너도 좀 짐을 져라 십자가를, 예, 거기서 내 짐도 좀 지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게 바로 신약의 도피성입니다. 근데 학자들은요, 이게 실제로 있었을까요? 도피성이요.
없었다고 봅니다. 이스라엘 땅에 도피성의 기능을 한 땅은 하나도 없었다. 근데 왜 하나님이 이걸 말씀하셨을까? 이건 바로 교회, 성전, 그리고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귀한 교훈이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도피성이 있습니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마을 마을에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은 도피성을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그죠? 이 도피성 찾아서 멀리 갈 필요도 없어요. 48성읍 가운데 6성읍 딱 마련해 놓으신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땅을 더럽히면 안 됩니다. 땅은 언제 더럽혀집니까? 무죄한 피를 흘리게 하면 땅이 더럽혀집니다. 공의가 없을 때 땅이 더럽혀집니다. 분과 노가 하나님 뜻보다 앞설 때 땅은 더럽혀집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에 조금이라도 동참하지 않을 때 그 땅은 우리 주님 보실 때 참 더러운 땅입니다. 죄가 속할 때는 언제라고요? 제사장이 죽을 때입니다. 제사장의 죽음이 속죄의 수단이 된다는 것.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깨끗해짐을 말하는 겁니다. 더러운 땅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피로 이 땅은 다시 또 새로운 은혜의 동산으로 깨끗하게 바뀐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그 예수님의 속죄의 은혜를 붙잡고 그 십자가를 붙들고 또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나쁜 것들을 다 제거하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선의 총량이 악의 총량보다 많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교회 와서 늘 기도해야 되고 말씀을 잘 지켜야 됩니까? 이 얼마나 악이 많아요, 이 땅에. 그죠? 얼마나 불의가 많고 얼마나 음란한 것이 많습니까? 여러분, 그 고린도전서 지금 우리 6장, 5장, 5장이죠. 5장, 6장 하는데요. 여러분, 그걸 보면요, 고린도교회 성도들 남자들은 전부 다 매춘했습니다. 그런데요, 교회가 거기 딱 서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 가르칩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너희 것이 아니고 값으로 산 것이 돼 있으니 성령의 전우로서 거룩하게 살아라. 그래서 오늘 이런 사회가 된 겁니다. 그 앞에는요, 소송 이야기 나오잖아요. 다 소송했습니다. 누가 소송했나요? 돈 있는 사람들이요. 돈 없는 사람은 변호사 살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교인 약한 사람들하고 문제가 생기면 돈 있는 사람들은, 돈 있는 교인은 돈 없는 교인을 대상으로 소송을 벌였다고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꾸 자꾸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가 깨끗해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더 이 대제사장처럼 내가 죽으면, 내가 피를 흘려야 이곳이 깨끗해지구나. 우리가 이런 사명을 갖고 살아야지 이 땅이 희망이 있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요? 이 대제사장과 도피성 때문에 희망이 있는 겁니다. 전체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준 그 자리가 그 기능을 제대로 할 때 그 땅은 어떤 땅이 됩니까? 희망이 있는 땅이 되는 겁니다. 자, 33절 읽어봅니다. 너희는 너희 거하는 땅 곧 나의 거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함이니라. 그죠? 하나님이 거하시는데 땅을 더럽히면 됩니까? 안 됩니다. 음란한 거 쫓아내야 됩니다. 서울시, 인천 이런 데 사는 이상한 행사들, 동성연애자 이런 것들을 쫓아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로, 말씀으로, 물리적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영으로 그런 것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우리가 다 깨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그 제가 지난주 어저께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거기 남색하는 자, 탐람하는 자 다 미소년입니다. 다 동성연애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너희도 그 가운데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교인들도 동성연애자가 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와서 성령의 씻음과 의로움과 깨끗함을 입은 사람들이라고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예수 믿기 전에는 다 어땠다고요? 다 동성연애자도 많았고요. 다 미소년 쫓아다니고 이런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150명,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150명밖에 안 됐다 그랬잖아요. 그 150명이 거룩한 공동체로 거듭나고 새로워지고 거기에 사랑장이 있고 부활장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러니까 우리가 도피성이라도 하나님이 주신 우리 교회라도 거룩해야 되고 이 거룩이 흘러서 주위를 깨끗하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우리 몸을 주님께 드려라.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위하신다. 이게 바로 우리가 애국하는 것이고 이 사회에 우리가 가장 복을 끼치는 길이고, 이런 좋은 땅이 될 때 이 땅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좋은 걸 보고 또 좋은 걸 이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영적으로 깨어서 더 의의 병기로, 오늘도 주님께서 딴 거 찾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여기에 의의 병기가 될 만한 무기가 얼마나 있느냐, 그걸 찾고 계시거든요. 참 고린도전서를 하면서 제가 많이 깨닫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에게 사도 바울이 막 책망하잖아요. 너희 가운데 지혜로운 자가 이렇게 한 명도 없는가? 참 우리가 그러지 않기를 원합니다. 좀 권세 있고 거룩하고 깨어있고 이 도피성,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한 이 도피성의 역할을 우리 한 명 한 명이 잘 감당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